저희 대일포리켐은 설립된 지 이십오 년 되는 회사이고 주로 고무 관련 첨가제나 고무 가공기계 쪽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쪽하고 전자 부품 쪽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컨셉이 친환경, 경량화 이런 컨셉에 따라서 생분해성 수지 피엘에이를 발표한다든지 탄소 나노 셀룰로스를 발표하는 쪽을 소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일본에서 최근에 신제품을 개발해가지고 생분해성 수지를 더 가볍게 하고 셀룰로스를 첨가한 발포제도 소개를 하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 저희는 수입 위주로 사업을 해왔었는데 최근 삼, 사 년 전부터 해외 수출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동남아로 현재 고무 관련 첨가제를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제품이나 한국 가공된 제품을 해외로 수출하는 사업을 주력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